안녕하세요. LLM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좀 여러 번째 녹음하고 열두 번째가 좀 텀이 길었는데요. 아, 사실은 제가 공부하느라고 트랜스포머에 대해서 그 새로운 깨달음이 있어가지고요. 깨닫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간단하게 여러분이 필요한 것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랜스포머라는 것에 대해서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발달을 했는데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기업에서 만드는 많은 데이터가 있습니다. 근데 그 데이터는 레이블 되지 않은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해야 되는데 이 트랜스포머 모델이 나오기 전에는 그걸 활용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만드는 뭐 보고서 이런 걸 다 레이블화 시켜야 되는데 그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힘들거든요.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거를 갖다가 극복해낸, 그 왜 극복이 되는지는 사실 잘 아직도 잘 모르고요. 해보니까 잘 되는. 그래서 만들어진, 만들어진 것이 이제 트랜스포머 모델이고요. 그 지피티 쓰리부터죠. 그래서 이제 라, labeling 되지 않은 데이터의 활용 방법을 제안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딥러닝이 아니고 포스트 딥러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뭐 용어는 이해가, 금방 이해가 되시죠? 좋아요. 그래서 이제 요걸 이렇게 만들고 났더니 학문적으로 요게 뭔가 이 트랜스포머 모델이 원래 만들어진 목적은 번역하는 거였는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런 좋은 기능을 갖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뭔가 개념을 분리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뭐냐면 파운데이션 모델, 지난 시간에 설명한 겁니다. 파운데이션 모델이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보시게 되면 파운데이션 모델은 뭐 스탠포드 대학이 어디에서 유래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파운데이션 모델은 수십억 파라미터로 labeling 되지 않은 수십억 개의 원시 데이터를 통해서 자기 지도학습을 수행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얘가 지피티 쓰리, BERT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럼 오 그럼 이제 파운데이션 모델의 수준에 도달한 트랜스포머 모델이 가지는 특징은 뭐냐? 그 하나의 모델이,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제 용도마다 영상 인식할 때마다 번역할 때마다 모델이 다 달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모델로 다 여러 가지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그 전에 에이아이는요, 예를 들면 영상을 인식하겠다 그러면 씨엔엔으로 해야 돼요.
번역하겠다 그러면 엘에스티엠, 뭐, 뭐, 그럼 엘에스티엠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런 모델들이 다 분리가 돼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트랜스포머 모델이 파운데이션로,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 모델로 능력을 가지는 거죠. 그 순간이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모델은 이 모델 하나 갖고도 여러 가지 작업을 다 할 수가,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얼마나 편하겠어요. 다만, 다만 이제 뭐 반대급부는 항상 있는 거니까 두 번째 세 가지 특, 특징이라 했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요. 시스템이 어떤 행동 같은 게 모델 같은 거에 의해서 변, 변동되는 것보다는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가 들어왔느냐에 따라서 그 모델의 결과가 좌우돼요. 그러니까 이 트랜스포머 모델이라는 거는 이 오픈되어 있는 모델이거든요. 거기에 어떤 데이터를 학습시키냐에 따라서 이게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레이블되지 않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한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트랜스포머 모델, 트랜스포머 모델이 파운데이션 모델로 발전을 한, 그래서 파운데이션 모델 수준에 도달한 트랜스포머 모델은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하나의 모델이 다양한 기능을 다 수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용도에 따라서 모델을 바꿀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이 모델은 동일한 모델의 데이터만 바꾸면 결과가 다 바뀌게 되고, 이 모델은 학습시킬 때 레이블되지 않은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난 시간에 설명했지만 이제 역사가 바뀐 거죠. 이제 에이아이가 비로소 보편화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뭐랑 똑같은 거냐면 옛날에 컴퓨터가 처음 도입됐을 때 전산실에 있던 걸 갖다가 개인적으로 쓰자. 피씨라는 개념이 도입돼, 도입됐죠. 그래가지고 뭐 애플 때 히트했었던 거랑 똑같은 거죠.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특수한 사람만 쓰는 것에서 이제 트랜스포머, 파운데이션 레벨의 트랜스포머 모델이 제공되면 누구나 쓸 수 있는, 누구나 자기 업무에 맞춰서 그 모델 갖다 쓰면 되고, 그 모델에다가 데이터만 주면은 그 모델이 자기한테 원하는 답을 주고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변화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바꿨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제는 인공지능 기술의 방향이 바뀌었죠. 좀 전에 설명드렸죠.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로, 그죠? 그 전문가 시스템이나 그 규칙에 대한 것들은 뭐 계속 쓰일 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는 보시게 되면 이제 이게 모델이 있으니까 이렇게 파이프라인이라 해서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뭔가를 수행하고 그렇게 했었죠. 그런 것들은 이제 아직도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쨌든 요약을 하면 뭐냐면 하나의 모델로 대부분 사용하게 될 것이고, 업무상 특수하면 전문가 시스템이나 아니면 pipelining을 적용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만 추가드리고, 추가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 파운데이션 모델이 모든 걸 다, 다 할 수 있기는 한데요. 이거는 이 모델 자체가 미국에 있잖아요. 그럼 우리 회사, 우리 회사에서 만약에 인공지능을 쓰고 싶어. 그럼 우리 회사에, 우리 회사만의 독특한 영업 자료나 기획 자료 같은 게 다 들어간, 그게 그걸 포함하는 그런 인공지능 같은 거를 만약에 이렇게 그런 게 있으면, 그래서 답이 나올 때 우리 회사에, 우리 회사 버전으로 답이 나오면 좋, 좋, 좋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요, 우리가 만약에 뭐 지피티 쓰리나 이런 데다가 우리 데이터를 학습을 시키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죠? 다른 회사 사람들도 그런 결과를 받아보기는 일이 되잖아요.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요, 이제 제너럴한 에이아이 모델, 일반적으로 막 쓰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업용, 지역용 그런 에이아이 모델을 별도로 다 개발하게 될 거고요. 그런 걸 개발하는 게 어떻게 개발하냐면, 어떻게 개발한다고요? 기존에 쓰던 파운데이션 모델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와서 거기다 어떻게 하죠? 우리의 데이터를 넣어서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델은 우리만을 위한 결과를 내잖아요. 앞에 설명했죠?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앞으로, 음, 아직은 이제 좀 시도하고 있죠. 앞으로 에이아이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일반, 제너럴하게 지피티나 챗 지피티나 버트 같은 걸 이용해서 뭐 원하는 자료를 얻는 것, 그건 뭐 나나 옆에 있는 애랑 똑같은 값이 거의 대등한 게 나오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조, 이제 충분히 이미 다 됐다니까요. 이제 나머지는 뭐죠? 이 앞에, 앞에 설명했지만 이 모델은 데이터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갖다가 우리 쪽, 우리 쪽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앞으로의 흐름이고요. 음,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지금 챗지피티나 버트 같은 것들이 웹에 있는 데이터로만 학습을 해서 결과를 보여주지 우리 기업용 데이터를 해서 보여주진 않잖아요. 그거는 그, 그, 그 비즈니스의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식으로 바뀔 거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거를 위해서 자 볼게요. 이제 아 요건 이제 트랜스포머 모델에 대한 모습이고요. 여러분이 아까 보여줬던 트랜스포머 모델이잖아요. 그 트랜스포머가 처음 나왔을 때, 맨 처음 만들었을 때는 이런 모양이었어요. 무지하게 복잡하죠. 어, 요거, 요 하나하나에 대해서 설명을 다 제가 갖고는 있는데, 이 동영상에서 설명하지는 않을 거, 않을 거고요. 원하시면 제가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아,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인코딩하고 decoding 하는 거죠. 어, 개념만 가르쳐 드릴게요. 내가 이제 원하는 데이터를 쭉 넣어요.
쭉 넣고 나면 그 결과로 뭐가 나오죠. 그리고 그 결과를 갖고서는 내가 또 이쪽도 넣어서 그 인코딩, decoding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내가 여기서 이제 만약에 한국말과 영어 번역이다 그러면요, 그러면요, 음? 한국말을 넣고 이쪽 영어가 나와야죠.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넣고 나면 이쪽에 피드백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그 영어를 넣고 아, 한국말을 넣고 영어 넣고 한국말 영어 넣고 해서 학습을 시켜요. 계속 올바르는 거죠. 한국말 대 영어로 학습을 계속 시켜요. 그러고 나면 그 어느 정도 학습이 끝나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파라미터들이 다 조정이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죠? 이제 내가, 내가 여기다가 한글을 넣으면 이 결론은 결국 결, 그 출력으로 이제 영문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 트랜스포머 모델이 가지는 모양이 뭐냐면 이 인코딩하고 decoding하고가 별로 연관이 없어요. 케이브이 값만 넘어오는 거에 연관이 없어서 트랜스포머 모델에서는 요거를 써, 이렇게 썼는데 나중에 이제 파운데이션 모델로 가서 지피티 쓰리나 버트가 되면요. 예를 들면 음, 그, 그 챗 지피티 같은 것들은 요거만 쓰고, 어, 챗 지피티는 요거만 쓰고, 버트는 요거만 쓰고, 그 두 개 다 쓰지 않고요. 하나만 쓰는 도록 모델이 바-, 변형이 됐어요. 아, 그런 것들은 나중에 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어 있다는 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식의 모양이긴 한데 이런 식의 모양이 굉장히 확장성이 있잖아요. 모듈 다 분리돼서 가지고 요걸, 요걸 갖다가 쪼개가지고 용도에 맞게 개발을 많이 했어요. 그게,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에요. 볼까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다양한 사람들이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었어요. 그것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만드는 바닐라 트랜스, 트랜스포머라고 하죠. 이건 원래 앞 페이지에서 봤던 트랜스포머 모델이고요. 요 버트. 요거는 이제 그 트랜스포머 모델을 특화시킨 거. 지피티, 티파이브, 로버트, DistilBERT, 엑스엘엘. 요, 요 특징들은 다 설명. 이거, 그러니까 이 기본 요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어떤 걸 빼고 어떤 걸 넣고 해가지고 막 변형시킨 여러 가지 모델들이 이렇게 쭉 만들어진 거예요. 보-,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까지 쭉 있어요. 이게 다가 아니고요. 제가 이건 좀 제가 summary를 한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많은 모델들이 만들어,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고 계시고요. 요 모델들은 어디에, 어디에 가면 있느냐 하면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있어요. 허깅페이스. 허깅페이스라는 곳에 가시게 되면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많은 트랜스포머 모델 여기 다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공짜예요. 공짜.
자유롭게 받아서 모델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설명드렸죠? 잘 보세요. 중요한 거예요. 자, 파운데이션 모델은 모델은 있고요. 데이터가 바뀌면 출력이 바뀐다 그랬죠. 그럼 보세요. 이 허깅페이스에 가보시게 되면 기업들이 이 트랜스포머 모델을 변형해서 만든 수많은 파운데이션 모델들이 잔뜩 올라와 있어요. 설명도 다 있어요. 어떤 특징을 갖는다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어, 어떤 회사의 전산실이야. 그럼 어떻게 되죠? 허깅페이스에서 가장 괜찮은 거 하나 다운로드 받아. 그래가지고 그 테스트 해보니까 쓸만한 것 같아. 그럼 거기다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회사 데이터들을 막 학습을 시키면 되죠. 그래가지고 오면 그, 그거는 어떻게 되죠? 출력이 어떻게 나와요? 우리, 우리 회사에 맞게 나와요. 우리 회사의 데이터를 반영한 출력이 나와요. 일반 출력이 아니고. 일반 챗지피티는 외부에서 학습된 거고요. 우리 거는 우리 데이터로 학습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얼마 전에도 되게 유명했었죠. 딥시크니 뭐니 요즘 간혹 가다 보면 뭐가 좋다 막 이렇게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거 다 허깅페이스에 있어요. 여러분이 허깅페이스에 가보시게 되면 많은 트랜스포머 모델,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레벨의 트랜스포머 모델을 그 무료로 오픈되어 있는 거를 그 모델을 다운 학습이 된 거예요. 그걸 얻을 수 있고요. 무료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이제는 인공지능이 더 이상 특수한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그래서 만약 혹시 지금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개인이다 그러면 챗지피티나 버트 같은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기업이다. 그러면 기업용 에이아이를 쓰겠다. 그럼 챗지피티나 버트는 안 되죠. 왜? 걔는 우리 회사만의 데이터를 반영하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럴 때는요. 허깅페이스에 있는 모델 중에 하나, 딥시크도 그거 중에 하나예요. 다운로드 받아서 거기다가 우리 회사 데이터를 학습을 시켜서 우리 회사용으로 만드는 것. 이렇게 하시면 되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에이아이의 어떤 인공지능의 어떤 내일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미 그 구글에서 이 허깅페이스라는 걸 만들어서요. 이 안에 보면 몇천 개의 되는 트랜스포머 모델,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레벨급 트랜스포머 모델을, 모델이 몇천 개가 올라가 있고요. 요 앞에서, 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모델들 여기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그걸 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몇 개만 내가 괜찮아 보이는 것들은 이렇게 설명을 좀 달아놨어요. 한번 요 슬라이드를 참고해서 보시고요. 요, 요 설명을 읽고서는 아, 우리 회사는 요거 쓰면 되겠다. 그러면 그걸 갖다 쓰면 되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트랜스포머 모델, 트랜스포머 모델은요, 이제 파운데이션이 된 거예요. 기본, 기, 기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갖고 우리가 우리 회사에 맞도록 주장하는 게 맞, 맞춰지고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내 앞에 걸 요약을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는 뭐 보시면 되고요. 사실은 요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특정 분야별 트랜스포머 모델을 개발해야 된다. 지금 현재 구글도 그, 이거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걸, 이, 이거를 보시고 깨달으시는 분이 있다면 어, 돈 들어가지 않고요. 아, 들어가게 하겠다. 음, 다운로드 받은 거 학습시키려고 하면 제가 해보니까 제가 제 노트북에서 이제 지피티가 없는 노트북이거든요. 그냥 그 학습, 여기다가 그걸 학습을 시키려니까 학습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학습을 시켜도 한 삼 일씩만 걸려요. 그래서 혹시 만약 여러분이 한다면 이런 것들은 이제 예를 들면, 음, 그 지피유가 있는 컴퓨터를 몇 개 사셔도 되고요. 왜냐하면 이미 학, 모델이 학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추가 학습하는 것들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학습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은 지난 시간에 트랜스포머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늘 트랜스포머가 포머 기반의 기반이 어떻게 확장되고 어떻게 응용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트랜스포머 모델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그 이상 이 트랜스포머 모델을 학습을 시키고 커스터마이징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요, 자료는 있는데 온라인으로 간단히 설명하기 양이 좀 많아서 그것까지 하지 않고요. 트랜스포머는 여기까지만 하고 요 다음 시간부터는 그 지피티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